안녕하십니까, 노경보입니다. 우리 집에 이제 여러 사람들이 많이 또 계시지만은, 어? 밴드의 후기나 유튜브에 에, 방송을 많이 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만은, 오늘 아침에는 우리 위장하고 속이 소화가 안 되고 늘 대변이 불편해서 우리 집에 차를 드셨습니다. 어, 이분이 지금 차를 드시고 난 후에 에, 어떻는가 직접 한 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좀 어떠신가요?
아, 이거 음, 한 삼 일을 먹고 나니까 처음 먹- 어, 처음 여기서 차를 한 잔 주는 걸 먹고 나니까 속이 되게 편안했어요.
어, 음, 음,
근데 이제 잠시 일시적인 거라 생각했는데 가서 집에 가서 이제 그걸 이제 하루에 세 번씩 꼭꼭 챙겨 먹고 나니까 제가 먹고 있던 그 약을 안 먹어도 될 정도로 편안하고, 예, 네, 하나도 안 먹습니다.
음, 네, 음. 아예 이제 약, 약은, 양약은 안 드십니까? 예. 저, 대변도
예, 편하게 잘 나오고,
잔변감이 영 변이 안 좋았었는데, 어?
예, 어, 네,
지금은 변이 시원하게 바나나 변으로 잘 보고 있죠.
편, 네네.
예. 어, 자, 자, 그리고 다른 데는 뭐 좋아진 데 없나?
아직까지는 뭐 위가 편, 제일 불편한 게 위였으니까.
음. 예, 위장이 불편해서 드셨지만은 잠은 예전에 잠하고 지금하고 영 다르게 잠도 참 잘 오죠.
네, 네.
아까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자, 그렇습니다. 평소에 드시, 뭐 속이 불편해 가지고 약을 드셨더니, 에, 전혀 효과를 못 봤습니다. 우리 위장약이란 무엇인가요? 위장약을 대체적으로 본다 그러면 제산제가 위장약이라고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는 위소화를 시킬 때는 위산이 소화를 시킵니다. 위산이 소화를 시키는데 병원에서나 약을 갖다가 처방을 할 때 제산제를 만약에 처방한다 하면은 이분이 소화가 안 돼서 영 불편하셨습니다. 소화가 안 되는 분에게 제산제를 사용을 한다라면 만약에 그분이 어떤 누구이든지 간에 위장은 더 안 좋아지으면 안 좋아지지 좋아지지는 만무할 일이라고 아마 상식적으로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유는 뭐냐? 위산은 소화를 시키고 위산은 음식을 소독도 시키는 것이 위산이잖아요. 그런데 제산제를 사용을 하게 된다 하면은 위산을 제거해 버리면은 어떠한 현상이 벌어질까? 참 안타까운 이야기였습니다. 자, 노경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